오늘의 워해머 사만 미니어처는 이모테크 더 스톰로드입니다. 어, 가장 최근에 나온 네크론 모델인데, 정확히 말하면 네크론 모델 중에 하나인데, 네크론 팩션의 네임드 캐릭터죠. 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사실상 네크론 전체의 이인자라고 볼 수 있어요. 이제 네크론의 이제 침묵의 왕 자렉을 제외하면은 사실상 그 네크론 중에서는 가장 강대한 세력인 사우테크 왕조의 지도자라는 그런 설정이 붙어있죠. 뭐 자세한 설정은 뭐 나중에 제가 설정 영상 만들어서 뭐 따로 다룰 생각인데, 물론 <laughs> 아주 나중에 되겠지만, 아주 나중에야 설정 영상이 또 나오겠지만은 어쨌든 뭐 그런 캐릭터입니다. 그래서 이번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작 원래 기본적으로 그 미니어처가 있었어요. 근데 이번에 새로 리모델링 된 모-, 모델인데, 또 이번에 네크론, 네크론이 이번에 또 코덱스가 새로 나오면서 몇 개 캐릭터 리모델링 된 캐릭터가 좀 추가되고, 또 이제 텔레포트하는 네크론 오버로드도 추가가 됐었는데, 사실 텔레포트 하고 있는 네크론 오버로드를 살까 고민했었는데, 제가 약간 그런 좀 과하게 역동적인 미니어처는 제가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, 물론 그건 좀 그 텔레포트하는 네크론 오버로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박해 가지고 제가 살까 말까 생각을 했었는데, 역시 그냥 이모테크를 구매를 했어요. 사실 전 네임드 캐릭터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근데도 이모테크는 뭐 워낙에 멋진 캐릭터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이번에 구매를 해봤죠. 어떻게든 어떻게 종족의 이인자이기도 하고, 사실 일 인자가 더 끌리긴 하지만은 침묵의 왕 자렉 같은 경우에는 미니어처의 가격이 십 얼마 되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고, 어쨌든 그래서 미니어처 조립을 시작했어요. 대충 조립 설명서 보고 대충 끼워서 맞추면 됩니다. 일단, 일단 기본적으로 푸시 핏 같은 형태이긴 한데, 이번 미니어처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 마린의 push fit 미니어처들과는 달리 강력접착제가 필요한 미니어처 모델이에요. 사실 요즘 나오는 미니어처들은, 요즘 나오는 Gamesworkshop 미니어처들은 저렇게 접착제를 안 쓰고도 어떻게 좀 할 수 있게 그렇게 나오는 편인데, 이번 네크론 미니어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네크론이 호리호리한 그런 체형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렇게 강력접착제를 써서 조립하게 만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조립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손을 좀 <laughs> 자세히 좀 올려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, 아 조립이 생각보다 빡세가지고 어 약간 음, 아 저는 조립이 좀 해괴하더라고. 조립이 뭐랄까 생각지도 못한 해괴함? 손가락 두 개와 두 개가 갈라져 있고, 이제 팔을 안쪽에서 안, 갈빗대 안쪽으로 끼워야 되는데 그 갈빗대 그 팔의 한쪽, 팔의 맨 윗부분이 또 목의 늑골대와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아, 아무튼 뭔가 괴상한 그런 설계, 조립 설계였거든요. 그래서 약간 조금 당황했다, 헤맸다. 제가 조립을 그렇게 잘 하는 편이 아니에요. 조립을 사실 좀 잘 못하는 편인데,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설마 이런 캐릭터 하나 조립 하나 못하면은 그거는 조금 곤란하죠. 근데 그리고 또 조립을 하면서 저는 이제 조-, 워해머 사만 조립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록타이트, 록타이트라고 그 저 지금 제가 저 보시는 저 파란색 강력 접착제 저거랑 아트나이프는 필수적으로 구매를 해야 된다. 특히 아트나이프는 필수적으로 구매를 해야 돼요. 최소한 아트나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미니어처, 미니어처용 그 가위 있어요. 접지가위 그거랑 아트나이프 그리고 가-, 강력 접착제 이렇게 있으면은 가장 최적으로 미니어처 조립에 쓸 수 있고, 하지만 돈이 그렇게 많지 않다, 어? 투자를 그렇게 많이 하고 싶진 않다 하고 싶은 분은 그냥 아트나이프에 강력 접착제 록타이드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강력 접착제 같은 경우에는 순접이랑 뭐, 뭐 그냥 일반적인 접착제가 있다고 하죠. 뭐 녹이는 방식의 접착제도 있는데 그런 게 사실 녹이는 방식이 더 강력하긴 하지만은 지금 보시는 록타이드 같은 일반적인 강력 접착제, 다이소에서 파는 강력 접착제 뭐, 뭐 괜찮아요. 오히려 녹이는 접착제의 경우에는 이게 잘, 잘못했다가는 이제 미니어처의 퀄리티가 훼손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잘 쓰시는 분 아니면은 그냥 저 보통 보통의 강력 접착제를 더 추천드려요. 그리고 망토랑 저 위쪽에 견갑이 연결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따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약간의 그 미세한 그 뭐랄까 그 단차가 있어가지고 아 일부러 조금 깎아냈어 깎아내서 그렇게 조립을 했어요. 아니 뭐 요즘 나온 미니어처에 왜 이렇게 단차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뭐 옛날 거는 그렇다 치고 사실 옛날 스페이스 마린 차량들 프레데터, 랜드레이더, 랜드스피드 이런 것들 단차가 아주 심했거든요. 그래도 요즘에는 비교적 거의 단차가 없는 편인데 스톰로드 같은 경우에는 간만에 단차가 좀 있더라고요. 뭐 어쨌든 그 망토가 <laughs> 이 분할 되어 있어요. 아 개빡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든 망토를 지금 용접을 했고 했죠. 그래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. 자, 완성이 돼서 마지막에 록타이드 범벅을 해주고 그리고 스페이스 마린 대갈박 하나 붙여주고, 저는 항상 베이스를 좀 꾸며주는 편이거든요.
이제 약간 그 약간 약해 보이는 부분에 추가로 발라주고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이모테크 스톰로드. 도색을 하지 않았는데도 멋진 미니어처는 간만에, 간만에였어요. 사실 원작 그 원래 구형 미니어처 스톰로드도 괜찮았지만은 이번에 나온 새로운 스톰로드 훨씬 멋있다. 사실 구판, 구판에서 꼭 redefi-, redesign 된다고 해서 항상 다 멋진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번 거는 정말 만족스럽다. 아무튼 이상 리뷰는 여기까지.